스가랴 말씀을 계속 묵상하고 있습니다. 아, 스가랴에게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환상 여덟 가지라고 했죠. 아, 첫째 환상은 일 장 칠 절에서 십칠 절까지 아, 화석류 나무, 즉 아, 회복되고 있는 유다 백성들 사이에 함께 계시는 천, 하나님의 천사라고 했습니다. 아, 그리고 또 두 번째 환상은 네 뿔이었습니다. 일 장 십팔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네. 이스라엘을 둘러싸고 있는 강대국들, 즉 앗수르, 바벨론, 아람, 아, 이집트, 이 네 뿔, 아, 내장, 네, 그 네 뿔들을 아, 대장장이 넷이서 어, 그, 그 뿔을 그 꺾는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이 장부터 육 장까지 기록된 나머지 여섯 가지 환상을 읽으면서 짧게 짧게 그 의미를 어, 나누는, 어, 나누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 이 장 일 절에서 오 절을 보면 어, 내가 또 눈을 들어 본즉 한 사람이 측량줄을 그의 손에 잡았기로 내가 어디로 가느냐 물은즉 그가 내게 대답하되 예루살렘을 측량하여 그 너비와 길이를 보고자 하노라 하고 말할 때에 내게 말하는 천사가 나가고 다른 천사가 나와서 그를 맞으며 이르되 너는 달려가서 그 소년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예루살렘은 그 가운데 사람과 가축이 많으므로 성곽 없는 성읍이 될 것이라 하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불로 둘러싼 성곽이 되며 그 가운데에서 영광이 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 어떤 사람이 그 공터에서 열심히 그 빨갛고 흰 줄, 줄이 그려져 있는 그 대를 세우고 또 열심히 측량을 하고 있다고 한다면은 뭔가 큰 공사가 곧 시작될 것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환상은 이제 예루살렘이 다시 그 세워지고 그곳에 사람들이 살게 될, 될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의 성전, 그, 그 한가운데 세워지게 될 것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환상입니다. 아, 그리고 이제 그 네 번째 환상이 우리 오늘 읽은 삼, 어, 삼 장 말씀에 그려져 있죠. 어, 하나님의 어전 회의가 어, 소집되는데 거기에 그 소환된 여호수아가 더러운 옷을 입고 그, 그 앞에 서 있는 그런 환상을 스가랴가 봅니다.
아, 일 절에 그 대제사장 여호수아는 여호와의 천사 앞에 섰고 사탄은 그의 오른쪽에 서서 그를 대적하는 것을 여호와께서 내게 보이시니라 라고 하고 있죠. 어, 여기서도 여호와의 사자는 예수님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어, 학개서에서도 성전공사가 지연되고 허가가 그 취소된 것을 보고 어, 그 백성들이 때가 어, 안 됐다, 하나님 뜻이 아니다, 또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지 않으신다, 지도자들에게 문제가 있다, 이렇게 우왕좌왕하면서 자신들이 해야 될 일들을 하지 않는 그 모습을 보면서 학개 선지자가 질책하고 성전 건축에 나서라고 독려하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근데 지도자들에게 정말 문제가 없는 게 아니었던 것이죠. 이 삼 장 말씀을 보면 어, 그 여호수아, 대제사장 여호수아가 하나님 앞에 큰 허물, 즉 더러워진 행실, 더러운 옷을 입고 있는 것을 어, 에스라서 마지막 부분을 보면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호수아를 비롯해서 아, 그 유다 백성들의 지도자들이 이방 여인을 취한 그 사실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지도자들에게 분명히 그 문제가 있었던 것입니다. 스룹바벨은 아, 그 뭐라 그럴까요? 학자와 같은 그런 스타일이어서 다소 추진력이 부족했습니다. 그리고 또 대제사장 여호수아를 비롯한 그 지도층 인사들 이렇게 아, 그 외로움을 견디어내지 못하고 이방 여인들을 취하는 그런 아, 죄를 지었습니다. 그들이 왜 그랬을까? 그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들에게 아내가 없었을까요? 아내가 없는 것이 아니라 아, 바벨론에서 그 아내들이 따라오지 않았던 것이죠. 바벨론의 그 문화에 익숙해진 여인들이 남편을 떠나서 그 척박한 예루살렘에 와서 정말 그 황, 어, 황무지같이 버려진 그 땅에서 다시 어, 성전을 재건하고 그곳에 그것을 삶, 삶터로 어, 그 세워나가는 일, 아, 그 이 일을 그 싫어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어, 이스라엘로 돌아오지 그 않다 보니까 남자들끼리 많은 경우 남자들끼리만 그 일에 나서게 됐던 것이죠. 아마 일반 백성들 같은 경우는 여전히 바벨론에서도 가난하고 그랬던 사람들은 부부가 다 왔을 것입니다. 그런데 지도층 인사들 중에서는 여인들이 그 남, 남, 남편을 따라오지 않지 않았을까. 그러다 보니까 유독 지도자들이 그 외로움 속에서 이방 여인들을 취한 것이 아닐까 이렇게 짐작해 볼 수가 있습니다. 고위층들이 그렇게 그 행동을 하다 보니 사람들이 대놓고 말은 하지 못하지만 모이기만 하면 쑥덕쑥덕하고, 그러다 보니 성전을 재건하는 일들이 제대로 될 리가 없고 또 그렇게 되는 일이 마땅하다라고 그 여론이 들끓고 있었을 것입니다. 스가랴도 아마 이 문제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근데 이 문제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환상을 보여주고 계시는 것이죠. 사탄이 그 어전회의에서 하나, 어, 천상의 그 어전회의에서 어, 집요하게 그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을 참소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여호수아, 여호수아의 저 더, 어, 더러운 옷을 입고 있는 저 여호수아를 보십시오 이러면서 하나님께 참소를 하고 있습니다. 그 모습을 스가랴도 손에 땀을 쥐고 이제 아, 하나님께서 그 여호수아를 어떻게 크게 혼내실지 않을까 아, 마음 졸이면서 지켜보았을 것입니다. 아, 이 절에 보면 요, 어, 이렇게 어, 기록되어 있죠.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아, 예루살렘을 택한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이는 아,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가 아니냐 하실 때에 삼 장 삼 절에서는 여호수아가 더러운 옷을 입고 천사 앞에 서 있는지라 라고 그렇게 그려지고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누구를 혼내시죠? 여호수아를 혼내는 게 아니라 사탄을 책망합니다. 아, 더러운 옷을 입고 있다는 것은 죄를, 어, 죄가 있다는 것인데, 아, 그 죄 있는 자를 그 질책하는 것이 아니라 그를 참소하는 아, 사탄을 그 질책하고 있습니다. 스가랴는 아, 이제 계속해서 이, 그, 이 일이 어떻게 진행될 것인가 긴장하면서 아마 바라보고 있을 것입니다. 사 절을 보면 아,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를 책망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그의 더러운 옷을 벗기고 아름다운 옷을 입히라고 말합니다. 스가랴는 안도하면서 어, 한마디 거들죠. 정결한 관을 그의 머리에 씌우소서.
그 말은 아, 여호수아를 대제사장의 자리에 복직시켜 달라 하고 청하는 그런 의미를 가지는 것입니다. 이렇게 한마디를 거들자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죠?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받아주십니다. 그래서 여호수아에게 정결한 관을 씌웁니다. 정결한 관을 씌워주신다는 것은 그를 용서하시고 그를 어, 복권시켜 주신다라는 것을 뜻합니다. 아주 어, 분위기가 좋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육 절에서부터 팔 절까지 말씀을 읽겠습니다. 여호와가 여호와의 천사가 여호수아에게 증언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네가 만일 내 도를 행하며 내 규례를 지키면 내가 네 집을 다스릴 것이요 네 뜰을 지킬 것이며 내가 또 너로 여기 섰는 자들 가운데 왕래하게 하리라. 대제사장 여호수아야, 너와 네 앞에 앉은 네 동료들은 내 말을 들을 것이니라. 이들은 예표의 사람들이라. 내가 네 종 싹을 나게 하리라. 여호수아에게 앞으로 죄를 짓지 않는다면 계속해서 네가 대제사장직을 하게 될 것이다. 그러니 염려하지 말라라는 말씀이죠. 아, 이방 여인을 취한 것은 잘못된 것인데 하나님께서 그 책임을 묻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아마 여호수아의 아내는 결코 용서하지 않겠지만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를 이렇게 용서하고 있습니다. 아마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도 그 남자 혼자 사는 것이 어, 보기 좋지 못하였기 때문에 그의 허물을 덮어주고 이제 어, 네가 해야 될 일에 집중해라 라고 이렇게 격려해 주시는 것이겠죠. 모세도 어, 구스 여자를 취했었죠. 그때도 하나님께서는 별다른 말씀을 안 하셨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음, 약함을 아시고 그 약함을 덮어주시는 분이십니다. 물론 그에 대한, 그 죄에 대한, 그 범죄에 대한 책임은 분명히 물으시는 분이시지만요. 그리고 지도자들이 이런 죄를, 죄를 범하게 되면 그 본인보다도 그를 따르는 그의 영향력 아래서 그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에게 많은 폐해를 끼치게 되죠. 그 지도력에 그 누수가 생긴다 그러면은 그 공동체가 많이 흔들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허물 있는 대제사장 여호수아, 그리고 또 그 지도력이 없어 보이는 그런 그 총독 스룹바벨, 어, 이들을 선지자들, 선지자 스가랴를 통해서 격려해서 다시 세우고 어, 계십니다. 여호수아와 아, 스룹바벨, 그리고 또 그들을 어, 위로하고 일으켜 세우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들어쓰시는 선지자 스가랴, 이 세 사람 모두가 기름 부은 자들이죠. 한 사람은 제사장이고 한 사람은 왕과 같은 그런 정치 지도자이고 한 사람은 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입니다. 그 세 가지 직분을 모두 가지신 분, 그분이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 그 예수님께서는 겸손하여서 멍에 매는 짐승, 즉 당나귀 새끼를 타고 오신다는 것을 뒤, 뒤쪽에 있는 구 장, 가장 스가랴서에서 가장 자주 언급되는 그런 말씀이죠. 그것을 구 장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사 장 말씀은 어저께, 어저녁에 나누었죠. 강, 그 간략하게 정리하면 일 절에서 육 절까지는 스룹바벨이 능력이 없어서 그 성전 건축이 지연된다고 하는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아, 성전 건축을 하는 일, 그거, 그게 어디 사람의 힘, 힘이나 능력으로 하는 것이냐. 하나님의 영, 즉 성령의 권능으로 이루, 이루는 것이다. 그러니 아, 염려하지 말고 스룹바벨아, 아, 일어나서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라. 내 앞에 큰 산이 아, 평지가 되게 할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선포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칠 절부터 사 장 칠 절부터 십 절은 그 스룹바벨의 손으로 시작된 그 성전 건축을 스룹바벨의 손으로 마치게 할 것이다. 그러면서 스룹바벨을 격려하는 것으로 이어지죠. 삼 장에서 먼저 여호수아를 격려하고 사 장에서 스룹바벨을 격려하는 것으로 환상이 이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 오 장에 가면 어, 여섯 번째 환상이죠. 날아다니는 두루마리 환상을 보여주십니다. 오 장 일 절을 보시면 오 장 일 절에서 삼 절
1 24절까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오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요. 시작. 내가 다시 눈을 들어 본즉 날아가는 두루마리가 있더라. 그가 내게 묻되 네가 무엇을 보느냐 하기로 내가 대답하되 날아가는 두루마리를 보나이다. 그 길이가 이십 규빗이요 너비가 십 규빗이니이다. 그가 내게 이르되 이는 온 땅 위에 내리는 저주라. 도둑질하는 자는 그 이쪽 글대로 끊어지고 맹세하는 자는 그 저쪽 글대로 끊어지리라 하니. 네. 여호수아 팔 장 삼십 절에서 삼십오 절에 보면 에발산에서 저주, 에발산의 여섯 지파가 제주, 저, 저주의 말씀을 선포하도록 하기 위해서 서고, 또 그리심에는 축복의 말씀을 선포하기 위해서 서서, 아, 그 저주와 축복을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 자, 자신들의 입으로 하도록 이렇게 하고 있죠. 예, 그렇게 하고 그 밑에 살면 아, 달리 누가 축복을 하지 않아도 또 그 복받을 짓을 하면 복을 받고 어, 저주받을 짓을 하면 그 저주가 아, 임하게 될 것이라는 것을 아, 하나님께서 그런 그 행위들을 통해서 보여주시고 약속하셨습니다. 근데 그 저주의 두루마리가 아직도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돌아다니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장면입니다. 굳이 누굴 저주 안 해도 저주받을 짓을 하는 사람은 그 사람에게는 반드시 저주가 임합니다. 그리고 굳이 복받으려고 하지 않아도 복받을 짓을 하면 복을 받게 됩니다. 특히 아, 신자들의 축복보다 불신자들의 축복을 받는 것, 그것이 더 큰 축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도무지 갚을 능력이 없는 사람들을 초대해서 밥을 먹으면 하늘에서 상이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 간에 서로 축복하는 것도 기쁨으로 누려야 되지만, 무엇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선한 행실을 통해서 믿지 않는 사람들의, 아, 저 사람은 이삭이 아비멜렉에게 그 축복의 말씀을 들었듯이, 아, 저 사람은 하나님의 복을 받은, 받은 자야, 저 사람은 일은 잘 될 거야 하는 그런 복을, 아, 축복을 받는 그런 그 삶을 향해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또 그 오 장에서는 또 하나의 그 환상이 들어있죠. 에바 속에 있는 어떤 여인의 환상입니다. 오 절, 오 절을 보시면 내, 내게 말하던 천사가 나와서 내게 이르되 너는 눈을 들어 나오는 이것이 무엇인가 보라 하기로 내가 묻되 이것이 무엇이니까 하니 그가 이르되 나오는 이것이 에바이니라 하고 하시고 또 이르되 온 땅에서 그들의 모양이 이러하니라. 이 에바 가운데는 한 여인이 앉았느니라 하니 그때에 둥근 납, 납 한 조각이 들리더라. 그가 이르되 이는 약, 아귀라 하고 그 여인을 에바 속으로 던져놓고 납조각을 에바 아귀 위에 던져 덮더라. 내가 또 눈을 들어본즉 두 여인이 나오는데 학의 날개 같은 날개가 있고 그 날개에 바람이 있더라. 그들이 그 에바를 천지 사이에 들었기로 내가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묻되 그들이 에바를 어디로 옮겨가나이까 하니 그가 내게 이르되 그들이 시날 땅으로 가서 그것을 위하여 집을 지으려 함이니라. 준공되면 그것이 제 처소에 머물게 되리라. 여기서 에바라는 것은 그 도량 단위죠. 곡물의 양을 재는 어, 그 되나 말 같은 그 측정, 측정하는 그릇입니다. 아마 항아리로 되어 있을 거고 때로는 아, 그, 아, 저장할 수 있도록 그 안에 들은 곡물을 저장하고 있도록 그 뚜껑을 덮기도 하죠. 그 뚜껑을 열었을 때 그 안에서 여인이 나오자, 나오려고 하자 그 뚜껑을 다시 닫아버리죠. 네. 아마 그 바벨론에서 그 익숙하게 그 보아왔던 그 여신을 섬기는 문화가 이 유다 공동체에 묻어 들어왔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 같은 악을 제거해서 시날 땅으로 다시 돌려보내는 그런 장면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시날 땅, 시날 땅은 갈대아 지역을 의미하죠. 바벨론의 다른 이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창세기 십 장에 처음으로 나오고 있고 종종 이렇게 나오고 있죠. 아, 바로 바, 어, 창세기 십일 장에 바벨탑 사건이 일어났던 그 장소, 그 장소가 시날 평지였습니다. 그리고 또 느부갓네살의 그 금신상이 세워졌던 것도 바로 그 시날 평지였죠. 네. 느부갓네살은 그 그 바벨탑을 그, 그 선조들이 세웠던 바벨탑을 다시 세웠다 하는 기록이 있습니다. 근데 그 높이가 무려 백 미터나 되었다고 해요. 현재까지도 지구랏이라고 하는 그 고대의 그 높은 건축물들이 곳곳에 남아 있습니다. 아마 바벨탑도 그런 형태로 지어졌을 것이다 라고 짐작할 수 있, 있습니다. 우리가 성화에서 많이 보는 그 바벨탑 이렇게 저기 그 나선 모양으로 올라가고 있는 그 바벨탑은 사실 로마의 콜로세움에서 영감을 얻어서 화가가 그린 그림이고, 사실 바벨탑은 이렇게 지구라트처럼 반듯하고 이렇게 그 피라미드처럼 세워져 올라가는 그런 탑이 그 탑일 것이라고 많은 학자들이 보고 있습니다. 아, 네, 말이 이야기가 좀 샜는데요. 이제 마지막 여덟째 환상이죠. 아, 육 절, 육 장에 있습니다. 아, 내가 육 장 일 절 내가 또 눈을 들어본즉 네 병거가 두 산 사이에서 나오는데 그 산은 구리산이라. 첫째 병거는 붉은 말들이, 둘째 병거는 검은 말들이, 셋째 병거는 흰 말들이, 넷째 병거는 어룽지고 건장한 말들이 메었는지라. 내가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물어 이르되 내 주여 이것들이 무엇이니이까 하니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하늘의 네 바람인데 온 세상의 주 앞에 있다가 나가는 것이니라 것이라 하더라. 아, 검은 말은 북쪽 땅으로 나가고 흰 말은 그 뒤를 따르고 어릉진 말은 남쪽 땅으로 나가고 건장한 말은 나가서 땅에 두루 다니고자 하니 그가 이르되 너희는 여기서 나가서 땅에 두루 다니라 하매 곧 땅에 두루 다니더라. 그가 내게 외쳐 말하여 이르되 북쪽으로 나간 자들이 북쪽에서 내 영을 쉬게 하였느니라 하더라. 여러분, 이 말씀 들으면서 어떤 생각이 드시죠? 먼저 이 말들이 무엇을 상징할까? 아, 그런 생각부터 먼저 드시죠? 그래서 아이고 이거 어렵다 이렇게 생각하게 됩니다. 아, 너무 그, 그런 염려를 가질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여러 색깔의 말들이 그 보이는구나 하고 생각하면 됩니다. 하나님이 스가랴에게 붉은 말은 무슨 뜻인지 백마는 무슨 뜻인지 더 말씀 안 하시죠? 우리도 그럼 그렇게 받아들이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지 않는 것을 가지고 자꾸 억지로 풀어보려고 하니까 말씀이 어려워지고 머리가 아프게 되는 것이죠. 스가랴가 이렇게 묻습니다. 이것들이 무엇입니까? 천사가 어떻게 대답하죠? 그 색깔의 의미들 얘기 안 하죠? 하늘의 네 바람이다 라고 그 대답합니다. 온 세상의 주인이신 하나님으로부터 나가는 네 바람이다.
근데 검은 말은 북쪽으로, 또 흰말도 그 검은 말을 따라서 북쪽으로, 그리고 어룽지 말, 얼룩덜룩한 말들을, 말들이 끄는 그 병거는 남쪽으로 가고 있다. 그런데 붉은 말들은 어디로 간다는 말이 없죠. 다 그 건장한 말들이라고 했는데 아마도 건장한 말들, 말, 말은 그 온 사방으로 두루 다닌다라고 얘기하는 것으로 보아 그 붉은 말들이 가장 건장한 것이 아닐까. 그래서 앞에서는 붉은 말이라고 표현하고 뒤에서는 그냥 건장한 말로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그 붉은 말들은 남으로 북으로 온 사방으로 두루 다니려고 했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죠. 아, 남쪽은 이집트, 그리고 북쪽은 바벨론을 뜻할 것입니다. 그 네 대의 병거 중에서 절, 절반, 그 주력이 북쪽으로 나갔다는 것이고, 남쪽으로는 한 대만 갔고요. 또 한 대는 두루 다니려고 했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아, 하늘에서 나온 바람이 주로 바벨론으로 향했다라고 이렇게 정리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천사가 내 영을 쉬게 하였느니라 라고 하는데, 바로 그것을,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고 하나님이 쉴 수 있게 해주었다라는, 조금 알쏭달쏭하지만 이 말씀에 어떤 그 느낌이 다가오죠. 그것은 하나님께서 뜻하신 대로 다 이루신다라는 그런 느낌일 것입니다. 그러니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이 명령하시는 대로 너희가 할 일, 성전 건축에 열심을 내라. 그런 말씀으로 볼 수 있습니다. 육 장의 그 마지막 절 그 가운데부터 보면은 스가랴가 이렇게 정리하고 있어요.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신 줄을 너희가 알리라. 너희가 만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진대 이같이 되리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따르면 하나님이 다 이루어 주신다. 이렇게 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아, 용기 내서 성전 건축을 저희들이 하겠습니다. 할게. 이렇게 말하면 아, 내가 그냥 슥 가버리겠느냐, 스가랴. 이렇게 아, 너희들 일하게 두고 슥 지나쳐 가, 가랴 이렇게 말씀하죠. 학개와 스가랴의 이름을 우리 그렇게 기억하시면은 오랫동안 잊지 않고 학개와 스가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바로 성전 재건에 다시 힘써라 라는 그 말씀을 계속해서 기억할 수 있을 것입니다. 간단하게 이렇게 정리하면서 이렇게 재밌는 그림들을 동원해서 우리에게 또 그 당시 이스라엘 유다 백성들에게 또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마음속에 깊이 담고 하나님의 성전으로 지어져 가는 우리를 하나님의 뜻 안에서 바로 세우는 일에 늘 힘쓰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또 우리에게